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포켓몬 마스터입니다. 다시 제 영상 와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또 에메랄드 브레이크 부스터 박스를 어, 소개를 하겠는데요. 자, 제가 오랫동안 이 부스터 박스를 개봉 안 해가지고 지금 어, 기대가 많고요. 궁금, 매우 궁금한데요. 어떤 카드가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자, 메가 레쿠자는 찾았고요. 이제 그냥 셰이민 이엑스도 찾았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도 그 아주 아주 좋은 귀한 셰이민 이엑스를 못 찾아가지고요. 아, 이 부스터 박스 안에 들어있으면 지금 제가 매우 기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꼭 셰이민 이엑스를 찾았으면 좋겠고요. super rare 셰이민 이엑스였으면 더 좋고, 아, 그리고 삼삼드레 이엑스는 제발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카드 제법 많이 나와가지고요. 자, 그러면 오늘 내가 시, 제가 셰이민 이엑스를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레쿠자 이엑스도 찾아도 괜찮고요. 근데 꼭 셰이민 이엑스를 찾았으면 어, 조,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또 이 부스터 박스를 두 편을 나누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다 영상을 재밌게 보세요. 자, 그럼 이제 개봉을 시작할 건데요. 제발 셰이민 이엑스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기대가 많고요. 아, 손이 많이 떨리는데요. 자, 신용, 아이스크, 파비코, 은송, 그리고 스왈로우 레어. 와, 아주 좋게 시작하는데요. 와, 오랜만에 이 카드를 보네요. 자, 제발 셰이민 EX 나와라. 아, 셰이민 EX 나왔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자, 도케일, 파비코리, 어둠 대신, 쉘곤, 다크펫, 그게 마지막 카드고요. 자, 세 번째 부스터 팩을 개봉합시다. 자, 첫 번째로 나올 좋은 카드가 어떤 카드일까? 자, 네이티, 글라이온, 도케일, 더블 드래곤 에너지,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토게키스. 잠시만요. 박스 여기 밑에 놓고요. 자, 네 번째 부스터 팩을 개봉합시다. 자, 좋은 카드 나와라. 자, 도케일, 토게피, 나시, 스카이필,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뷰티플라이 레어. 와, 이 카드도 오랜만에 보는데요. 자, 그럼 다섯 번째 부스터 팩. 자, 파비코리, 어두움 대신, 도케일, 켄호로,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프리저. 오, 기대가 많습니다. 제발 삼삼드레 EX 나오지 말고, 제발 삼삼드레 나오지 말고, 셰이민 이엑스든지 아니면 레쿠자 EX 아니면 엘에이디 이엑스도 괜찮습니다. 엘에이디 이엑스는 아직도 한 번도 개봉한 적이 없어가지고요. 그 카드 괜찮은데요. 그래도 아직도 제가 제일 찾고 싶은 거는 그 멋진 귀한 셰이민 이엑스고요. 자, 데오키스 레어. 자, 레어 카드는 세 개 뽑았습니다.
제 에메랄드 브레이크에서 자꾸만 rare 카드가 두 개밖에 안 나와가지고요. 한 박스마다. 어, 최근에 운이 좀 안 좋, 안 좋았고요. 그래서 이 부스터 박스에서는 좋은 카드가 EX 카드가 세 장이 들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좀 두 장이 들어가 있으면 좀 뭐가 이상한 것 같습니다. 자, 네이티, 다크팩, 그리고 프리저. 벌써 이거 열다섯 팩을 다 개봉하고 있는데 EX 하나도 안 나오네? 참 걱정이 되네요. 또 토중몬, 유튜브, 갈모메, 엘레이드 솔링, 그리고 앱솔 레어. 와, 걱정이 되는데요. 아직도 부스터팩이 몇 개는 더 남았는데, 근데 거의 다 지금 열다섯 팩을 개봉을 했습니다. 깨비참, 토중몬, 민진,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썬더. 아, 진짜로 이엑스는 언제 나오는 거야? 아, 제법인데? 자, 이공이, 토게피, 네이티오, 스카이필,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다크펫. 아, 진짜로 다크펫 보기 싫다. 자, 부스터팩 세 장 남았습니다. 세 장이 아니고 세, 세 개 남았는데요. 자, 트로피우스, 펠리퍼, 화살꼬빈, 민진, 그리고 마지막 카드가 스왈로. 아, 진짜로 필요없는 카드만 계속 나오네. 이엑스는 언제 나오는 건가? 자, 화살꼬빈, 신용, 아이스크, 쉘곤, 제발 EX 뒤에 있으라. EX 하나 나와줘라. 오, 메갈라티오스 EX. 아, 진짜로 아쉽다. 메갈라티오스 EX 너무 벌써 뽑았는데. 아, 또 걸렸네. 제가 좋아하는 포켓몬이 당연히 라티오스지만, 아주 좋아하는 포켓몬이 라티오스지만, 진짜로 하나 벌써 뽑아가지고요. 이 카드는 진짜 필요 없는데, super rare 메가 라티오스 이엑스였으면 괜찮은데 그 카드는 아직도 안 걸려서 그래도, 하지만 이 double rare 메가 라티오스 이엑스는 벌써 찾아가지고요. 또 두 개는 필요 없는데 아직도 뭐 멋있는 카드니까요. 아, 그래도 좀 아쉽네요. 좀 섭섭하네요. 엘에이디엑스, 레쿠쟈 이엑스하고 시미 EX 이런, 이런 카드를 아직도 못 찾아가지고요. 아직도 그런 카드가 먼저 나왔으면 괜찮았을 건데, 아, 좀 아쉽네요. 자, 그러면 이번 편에서는 그냥 이렇게 끝나고요. 메가 라티오스 이엑스를 찾았지만, 하지만 제가 원하는 카드는 아직도 못 찾았습니다. 근데 다음 편에는 좋은 카드가 두 개 더 나올 수 있으니까요. 아직도 기대가 많습니다. 자, 그럼 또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해주고요, 추천해주고요, 좋아 버튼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도 써주세요. 그리고 다음 편에도 또 꼭 봅시다. 바이바이.